바로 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단비티비 정수진입니다. 오늘은 관계해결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영적 비밀이 있습니다. 또 인생의 모든 문제의 원인이 이것에서 기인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을 배반한 악마가 사람의 관계를 깨기 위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도록 유혹했고, 결국 사람은 선악과를 먹은 후 마귀에게 있는 분리 본능이 심어져 사람과 사람이 분열하고 미워하고 다투는 일이 발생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그 성경 구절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죽이겠다는 무서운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사랑에서 기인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구절이 너 그것을 먹으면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가 아니라 얘야, 그 실과는 절대 먹지 말아라. 그러면 네가 죽는 길로 갈 수밖에 없단다 라는 간절한 아버지의 말투로 바뀌어 들렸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겠죠. 도대체 이 선악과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한 명령을 하신 것인지, 또 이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왜 실제로 죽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법을 만들어 놓고 성경에는 없는 예외 조항을 만드신 걸까요? 아니면 사랑이 많으셔서 그냥 용서해 주신 걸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법을 만드시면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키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죽음의 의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죽음의 의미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육체의 숨이 끝나는 것 또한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육체적 죽음은 영원한 삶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관점에서의 죽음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기 전과 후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 유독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은 신화라고 생각하거나 확실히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가 지금 현재 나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믿는 분들은 특히나 선악과를 먹은 것이 원죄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 원죄가 완전히 해결되었다고 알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선악과를 먹은 원죄가 완전히 해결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원죄는 해결되었지만 그 먼 옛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게 하는데 성공한 그 뱀, 사탄 마귀는 어디에 갔을까요? 지옥에 갔을까요? 아니면 연기처럼 펑 하고 사라졌을까요? 네, 그들은 아담과 하와의 곁에 있었듯이 지금도 우리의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뜨거운 눈물과 감격으로 구세주 예수님을 만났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시기 전까지 사탄 마귀 귀신은 끝까지 우리에게 역사해서 다시금 아담과 하와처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합니다. 그렇기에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의 의미는 아주 중요합니다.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정면으로 반기를 들고 나는 이제 하나님이 아닌 마귀와 한편이 되어 살겠다라고 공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정치할 때 줄을 잘 서야 한다고 하죠. 그것처럼 하나님 줄에 서 있던 사람이 사탄 마귀에게 줄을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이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고 마귀에게 줄을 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법이 얼마나 선하고 완벽한지 전혀 몰랐습니다. 또한 선악과를 먹게 한 마귀의 계략이 얼마나 악한지도 전혀 몰랐습니다. 그 마귀가 순진한 사람을 어떻게 꼬드겼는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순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 짧은 일 절에서부터 육 절 사이에 일어난 일은 인류의 운명을 바꿔버리는 사건입니다. 그 후 모든 인류에게는 선악으로 판단하는 불순종의 죄가 유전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아담의 아내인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난 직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엄청난 일이 일어났지만 하와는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마귀의 계략대로 그 다음 타겟인 남편에게도 선악과를 먹게 합니다. 마귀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오직 하와의 생각 속에 마귀의 말을 받아들이게 해서 사람 스스로 죄를 짓게 하는 쾌거를 이룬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선악과를 먹자 이전에는 몰랐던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홀딱 벗고 있는 자신들의 몸을 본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허겁지겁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몸을 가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벗고 있다는 사실을 과거에 정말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선악과를 먹기 전에도 벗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그들은 벗고 있었고 그들은 서로의 몸을 보고도 전혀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으니 뱀이 말한 대로 눈이 밝아지면서 그들의 모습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데 유일하게 바뀐 것이 마음의 생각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부끄러움이 무엇인지도 모를 만큼 사랑했던 남편과 아내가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자 마음에 수치심이라는 감정이 생겼고 서둘러 몸을 가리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뱀이 하와를 꼬드길 때 네가 선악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않아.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엔 너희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알게 될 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고 속삭였습니다. 뱀의 말을 분석해보면요, 뱀이 얼마나 지혜롭고 간사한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바라시는 것은 오직 순종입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명령했으니 먹어선 안 되겠죠. 그런데 마귀는 마치 보이스피싱을 하듯 사람의 생각을 조종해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버리게 하고 대화의 화제를 돌려 결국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만든 것입니다. 마귀가 사람에게 바라는 것은 오직 불순종입니다. 그런데 마귀도 원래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천사에게 최고의 아름다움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큰 영광을 받았던 천사는 어느 날 문득 하나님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우리가 직장 상사를 판단하는 것처럼 내가 저 자리에 있었다면 나는 저렇게 안 했을 거야. 생각 속에서 내가 옳고 상사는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판단입니다. 오로지 내 기준의 선과 악으로 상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으로 계속 판단을 하다 보면 내 생각에 도취되어 저 사람은 저 자리에 있으면 안 돼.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야 돼. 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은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마귀도 자신의 기준 속에 선과 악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다가 만약 내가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더 잘 다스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 진짜 하나님처럼 되어볼까? 라는 생각으로 발전되고 결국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불순종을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불순종을 반복할수록 마귀의 선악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자 하나님을 향한 미움과 분노가 날이 갈수록 커져갑니다. 마침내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은 사라지고 추악한 마귀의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마귀가 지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을 죽도록 미워하며 자신이 밟았던 전철을 사람도 밟게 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모여있는 지옥에는 살아생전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마귀를 따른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옥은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랑도 긍휼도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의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것이 바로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시지 않으면 사랑이 없기에 살아있지만 지옥 같은 마음으로 사는 것이고, 그 마음을 죽기 전까지 회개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죽어서 가야 할 곳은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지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잘 알아야 합니다. 이미 알고 있다고 해도 더욱 깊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선악과는 지옥행 티켓입니다. 우리 속의 사람을 선악으로 판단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언제든지 마귀에게 이끌려 지옥에 갈 수 있으며, 더 무서운 것은 우리가 만약 이 선악을 자식에게 물려주면 사랑하는 내 자녀, 내 후손들마저도 지옥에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악과만은 절대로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옥으로 가는 것을 절대로 원치 않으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말씀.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지옥 같은 내 마음, 지옥이 되어버린 관계로 인해 지옥이 된 내 삶에 오셨습니다. 마귀가 점령을 해서 사랑이 사라진 이 지옥 같은 땅에 예수님 단 한 사람만이 이 모든 상황을 뒤바꿀 수 있기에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을 믿지 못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면 이 모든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앙이 있지만 여전히 마음, 관계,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선악의 판단으로 불순종하게 하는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내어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의 반대말은 판단입니다. 사랑 안에는 판단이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있습니다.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는 선악으로 판단하는 불순종의 마귀를 쫓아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받아 마음의 천국을 만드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또 영적 전쟁의 승리로 관계 천국, 삶의 천국으로 발전하도록 교육하고 훈련합니다. 그 결과 깨어진 마음이 회복되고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며 좌절과 절망 속에서 잃어버린 꿈을 찾아 다시금 전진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사랑의 삶을 꿈꾸신다면 아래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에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의 단비티비 정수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